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아, 이 자리에까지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귀한 시간, 주, 여러분들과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땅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머물면서 저희들에게 귀한 유언적인 말씀을 나누신 말씀을 같이 상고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 지상명령이라 하면 우리 삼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또 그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아주 유언적인 말씀인데, 그것을 영어로 말씀드리면 The Great Commission. 여기 지상이라는 것은 땅 지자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극히 높다는 지상, 예, 아주 크고 높고, 어, 넓은 의미를 갖고 있는 지상, 예, 커미션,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아담을 주님이 보내시고 아담이 타락을 했을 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긴급하게 회의를 했는데, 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을 우리 인간에게 보내기로, 어, 계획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성자 하나님이 구약의 사천 년의 시간을 지나서 우리 신약의 비씨 사 년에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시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것이 삼 장 십오 절에 아담이 타락하는 연도를 따져보면 비씨 사천 년의 시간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데, 창세기 오 장에 족보가 노아에까지 십 대의 자손이 나옵니다. 그 계산을 통해서 우리 삼천 년의 시간에 노아가 탄생을 하고 또 천 년이 지나서 이천 년에 아브라함이 이 땅에 비씨에 출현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상단복음과 하단복음을 우리에게 내려주십니다. 상단복음으로서는 하나님께서 유대인에게 먼저 복을 주시고 이후에 이방 하단에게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의 계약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비씨 사 년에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 사셨는데 삼십 년 동안 조용히 계시다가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통해 구체적으로 제자들을 불러 내가 아브라함과 계약을 이루기에 왔으며 구약의 여호와가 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삼 년 동안 제자들에게 이런 일 때문에 왔음을 가르쳐 주셨는데 사복음서도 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말하는 내용으로 구약에 나타난 여호와가 예수님이고 이 일이 예, 목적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그 피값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그 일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시고 나서 부활을 하셨어요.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 사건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아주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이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믿은 것이 헛것으로 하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가 그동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재림을 이루시는 부활을 중간에 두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는 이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 년에 부활하시고 지상에 사십 일을 예수님이 계셨는데 그 사십 일 동안 다섯 번의 저희들에게 우리에게 지상 명령, 유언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어요. 오늘 이 지상 명령 다섯 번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멘.
네. 참 이 지상 명령 다섯 번은 어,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네 번을 말씀을 하시고 또 한 번은 갈릴리에서 한 번을 말씀하셨어요. 이 다섯 번의 에, 말씀을 보면 첫째, 에, 부활하시고 한 십 일 정도에 됐을 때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을 말씀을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에 사십칠 절에 보면 이것은 한 이십 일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또 이르시되 이와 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들 이름을 제사함으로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예루살렘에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기를 한 삼십 일 가량으로 추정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날짜의 개념이 어떤 신학자들은 이것이 정확하지 않다, 정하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그 성경의 문맥을 보면 이렇게 순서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볼 때 여러분이 이렇게 날짜를 기억하면서 아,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삼십 일 정도에 됐을 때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아멘. 말씀을 하시고 오늘 이 말씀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또 하시는데, 이 말씀은 예, 이 부활하시고 한 삼십오 일쯤에 갈릴리에서 저희들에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다섯 번째의 얘기를 하기 이전에 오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이 말씀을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베드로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부활하고도 아, 많은 제자들이 실족하여 갈릴리 바다로 갔지만 다시 물고기를 잡는 일을 하게 되는 역사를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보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될 수 없다는 것을 어, 다시 어부의 사람 잡는 어, 어부가 되라는 그 말씀을 우리 베드로는 잊어버리고 다시 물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가는 그런 것을 봤을 때 우리의 연약함을 보는 모든 것이 되지 않았는가, 저희는 말씀을 통해 이렇게 묵상해 봅니다.
참으로 어, 안타깝게도 베드로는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또 다른 쪽에 그물을 던졌더니 백오십세 마리 일오삼의 어, 모나미 볼펜에 이름을 어, 주어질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사건들을 그 자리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오삼이라 함은 우리가 어, 백오십세 마리의 숫자가 나오는 의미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일오삼은 유일한 오직 하나님, 오는 모세 오경의 오르, 삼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기라는 것은, 이 피시라는 것은 원래 물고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구세주를 뜻하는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일 세기 때 많은 이 카타콤 신자들은 그 말씀을 어, 물고기를 그리면서 이쿠투스, 예수님, 그리스도, 하나님, 구원자이시다, 이런 표시를 해가면서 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신앙생활을 해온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지금 작금의 한국 교회들이 새롭게 전도하고 또 힘든 가운데 많은 교회를 어, 이끌고 갈 때 어려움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하오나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많은 이방인들이 이 동남아의 많은 이 성도들이 한국을 찾아오게 되고 한국에 찾아오는 많은 어, 주의 백성들을 저희들이 이방 선교를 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해외로 가지 않더라도 이 한국에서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한국에서 그물을 던질 때 이전에는 한국의 불교나 또 무속종교를 믿던 그런 물고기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이제는 동남아에서 오는 물고기들, 또 유럽에서 오는 물고기들이 한류의 열풍을 의해서 많은 그물에 걸려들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선교의 엘지에스의 선교의 방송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멘.
오늘 이 지상명령의 구조를 보면 또 마지막에 사십 일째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또 사십 일 동안 우리에게 이 땅에 계시면서 인간으로 직접 오셔서 최종 점검을 하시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탁하신 지상 명령, 그것을 순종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어, 지상 명령의 말씀을 한 가지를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어, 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속에 이 문장을 원어로 풀어보면 한 문장으로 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이런 것에 보면 첫째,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가 이 속에 한 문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어의 역할을 하고 제자를 삼아, 예, 동사의 예, 말씀으로 제자를 삼아라. 또 목적어는 모든 족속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거죠. 어떤 목적으로? 모든 민족에게 말씀을 주는데 이 모든 민족은 원어로 얘기하면 πάντα τα έθνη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πάντα τα 하는 것은 all the, 예, 모든 민족, 어, 모든 피플, 예, 그러니까 이방인의 언어와 문화가 다른 민족을 어, 모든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방 어, 족속들을 여러 가지 구분하니까 삼천 개의 언어 민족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족속을 제자 삼는 데는 방법이 있는데요. 첫째는 고잉. 일단은 가라는 겁니다. 이 고잉이라는 이 단어는 분사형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가야 합니다. 우리가 중국을 가든 또 동남아를 가든 미얀마를 가든 캄보디아를 가든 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고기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죠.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교회를 또 부흥시켰지만 칠십 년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다 흐트러 버리신 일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유대 민족들을 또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예루살렘에서 그 위에 지역 사마리아 지역, 사마리아 지역은 디아스포라들, 이방인이 된 사람들, 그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에 안디옥, 땅끝까지 유럽까지 이 아시아까지 복음이 올 수 있도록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기다리지 말고 첫째 명령 가라는 것입니다. 고잉입니다. 두 번째는 또 보면 baptizing이라고 하는데 가서 세례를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를 주라는 것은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화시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다른 타 복음자들을 예수님의 믿도록 할 수 있도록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을 영접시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티칭하라는 거죠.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부활을 가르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많은 믿지 않는 성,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주의 백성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많은 선교사들이 타 지역이나 타 국가에 가서 말씀을 전파하고 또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은 주님의 이 지상 명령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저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지극히 작은 일에도 이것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티칭이라는 것은 우리가 많은 사람이 얘기하지만 마지막에 obey, to obey라고 하는데 이것을 순종해야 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고 가는 것보다 마지막에 지키는 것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예수님의 지상명령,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정말 여러분이 다시 어, 마음속에 새기며, 아, 예수님이 유언적으로 말씀하신 것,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에 저희들에게 주신 유언을 여러분이 예, 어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 영원한 아버지 되신 아버지의 명령을 우리가 깨달아서 이 다섯 번에 주신 지상 명령, 지상 사명, 지상 위임을 여러분들이 온전히 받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어, 방송 설교와 또 이렇게 교회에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시간을 만나서 여러분들과 늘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고 깨닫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잘 이끌어낼 때 저희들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지 않겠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에, 말씀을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무덥고 힘든 시간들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부는 계절이 저희들에게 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정말 오래 우리 영원히 있을 줄 알았는데 주님께서 삼 일에 부활하셔서 저희들을 또한 영원히 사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셨습니다. 문제 많은 저희들에게 제자가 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을 보내셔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크신 권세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제자 삼지 못한 우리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특별히 열방 가운데 많은 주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가 그들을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 그것을 순종하게 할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는 제자를 세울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크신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엘지에스 방송을 통해서 듣는 많은 주의 백성들 도전받게 하시고 저희들도 이 땅에서 주님의 주신 그 말씀에 제자로 살 수 있도록 거룩함과 순결함을 허락하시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발걸음도 열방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세례를 베풀고 복음화 시켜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엄전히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모양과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삶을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